어, 육 차 시에는 어, 일 교시, 이 교시에 했던 코딩을 최종 어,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육 차 시 일 교시, 이 교시에 상대 경로와 절대 경로를 이용한 링크 걸기, 그리고 이름과 아이디를 이용한 링크 걸기, 또 상대 경로와 이름, 아이디를 혼용해서 어, 링크 걸기를 한번 해봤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닷홈을 통해서 무료 웹 호스팅을 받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파일질라 에프티피를 서비스를 한번 어, 우리가 이용해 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만든 어, homepage, 어, 우리가 경로를 이용한 어, 링크 걸기 했던 것들을 홈페이지를 어, 이렇게 어, 닷홈을 이용한 무료 어, 호스팅을 받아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스팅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배우게 될 거고, 또 어, 파일질라라는 에프티피 서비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 이 닷홈에 직접 어, 홈페이지를 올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최종적으로 홈페이지를 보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서비스를 어, 받기 위해서는 코딩이 아주 명확하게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코딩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은 어, 닷홈을 통해서 어, 웹 호스팅을 이미 받았는데요. 한번, 한번 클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바로 어, 도메인을 이용해서 직접 어, 홈페이지에 지금 어, 접속한 상태입니다. 자, 우리는 에프 십일을 눌러서 어, 관리자 툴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각 소스를 볼 수 있도록 커서를 이렇게 클릭할 수 있습니다. 한번 우리가 쭉 커서를 클릭을 해서 이 소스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코딩이 돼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딩이 어, 제대로 돼 있고 어, 링크가 제대로 걸려 있어야지 우리가 원하는 홈페이지가 각각이 다 연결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어, red 페이지로 연결되어 있고 또 yellow 페이지, blue 페이지, 그리고 어, red 페이지에서 어, 장미 꽃 노란 장미 바로 가기, 예, 가 있죠. 예, 맨 위로 가기, 자, 파란 장미 바로 가기, 어, 또 맨 위로 가기, 흰 장미 바로 가기 뿐만 아니라 다시 어, 홈을 연결해서 홈에서 바로 파란 장미를 보러 갈 수도 있고 다시 노란 장미로 바로 가기가 됩니다. 또 어, 빨간 장미를 보러 갈 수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 우리가 코딩되어 있는 거를 명확하게 점검을 해서 어, 아무 이상이 없는 거를 이번 시간을 통해 한번 어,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이 교시에 여러분이 어, 코딩해 놓은 어, html 문서랑 딱 틀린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어, 선생님은 head와 head 사이에 어, meta 태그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meta 태그의 character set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eta 태그 character set을 보면은 어, 이 meta는 meta 태그를 의미합니다. character set은 글자 속성을 뜻하는 거고 는은 구분자를 나타냅니다. 어, 유티에프 팔은 속성 값인데 이것은 다국적 언어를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meta 태그의 character set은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이렇게 코딩된 문서를 웹브라우저가 이렇게 우리가 잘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독해 주는 것을 우리는 전문 용어로 인코딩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코딩 했을 때, 인코딩 했을 때, 어, 이런 이미지는 어차피 이미지로 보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지만은 이 글씨로 된 정보들, 글씨로 된 컨텐츠, 이 글씨로 된 컨텐츠, 텍스트로 된 컨텐츠들을 어떻게 보여줄 거냐는 걸 나타냅니다. 이거를 영어로 보여줄 거냐, 프랑스어로 보여줄 거냐, 아니면 한국어로 보여줄 거냐. 어, 이렇게 어떤 언어를 설정하는 게 바로 meta tag character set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meta tag character set을 어, 잘못 우리가 어, 설정을 안 하거나 하면은 이렇게 깨져 보입니다. 그리고 어, meta tag character set을 제대로 어, 설정을 해주면은 이렇게 제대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index 점 html 파일입니다. 자, 먼저 meta tag character set을 한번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우리는 어, 메인 화면에 가서 자, 어, index 점 html을 한번 어, Explorer, Explorer를 이용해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얘를 한번 살펴보면은 어, 자, 여기서 오른쪽 클릭을 하고 자, 여기 인코딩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이 웹브라우저에서는 이 웹브라우저는 어, 한국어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character set, meta tag character set을 선정, 설정을 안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어, 언어 지원을 못 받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다시 컨트롤 Z에서 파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서 refresh 해봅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예, 제대로 보이죠? 자, 이걸 오른쪽 클릭을 해서 다시 어, 인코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 유, 어, meta tag character set 유티에프 팔 이거 다국적 언어를 어, 지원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어, 설정을 한 겁니다. 어, 이렇듯이 어, meta tag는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이번 시간에 하고 있는 index 점 html 또 어, red 점 html, yellow 점 html, 또 blue 점 html에 모두 meta tag를 한번 어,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index 점 html 파일부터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header와 head 사이에 meta 태그, character set, 유티에프 팔. 여러분들도 어, 지금 있는 파일들을 이렇게 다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점검해야 될 게, 어, 하위 폴더로 내려갈 때 링크 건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지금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입니다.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어, 홈 연결, 홈 연결은 자신의 페이지니까 굳이 연결할 필요가 없고, 자, red 점 에이치티엠엘을 연결하려고 합니다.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red 점 에이치티엠엘로 연결하려면 하위 폴더로 내려갈 때입니다. 하위 폴더로 내려갈 때는 폴더 이름 슬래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red 점 html 연결하기 위해서는 red 슬래시 red 점 html 이렇게 사, 어, 적혀 있어야 되고요. 어, yellow 점 html 연결은 마찬가지로 어, 폴더 이름 슬래시 yellow 점 html 이렇게 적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blue 연결은 blue 슬래시 blue 점 html이라고 연결이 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랫부분도 어, 화면을 정지해 놓고 하나하나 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어, red 점 에이치티엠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red 점 에이치티엠엘도 마찬가지로 어, character set 어, 정확히 되어 있는지 확인 어, 바랍니다. 그리고 자, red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어, 링크가 어떻게 걸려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red 점 에이치티엠엘이 어, 홈 연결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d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로 연결이 되려면은 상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상위는 최종 루트 폴더까지 올라가는 게 최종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red, red 폴더를 올라갔더니 바로 루트 폴더가 됐습니다. 거기에 내가 링크 걸고자 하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 있죠. 그래서 상위로 올라갈 때는 점점 슬래시를 하면은 한 단계 상위 폴더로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자, rose 점 제이피지가 rose 점 제이피지가 루트 폴더로 벗어나기 위해서는 flower라는 폴더와 images라는 폴더를 두 번 벗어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점점 슬래시 점점 슬래시 어, 이렇게 폴더를 벗어나야 되는 거 꼭 잊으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어, red 점 html에서 여기 blue를 연결하고 싶습니다. blue 점 html을 연결하고 싶을 때는 자, red 점 html은 어, 최종 root 폴더로 올라가야 되고 다시 root 폴더에서 blue 폴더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자, 보면은 상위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갈 때는 어, 점점 슬래시 폴더명 슬래시 내가 만나고자 하는 blue 점 html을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어, 같은 페이지에서 링크를 걸 때는 샵 이름 아니면 샵 ID 이렇게 적는다 했습니다. 우리가 어, 이 페이지에서 이 페이지에서 흰 장미를 바로 가, 바로 가고 싶습니다. 흰 장미를 보고 싶습니다. 할 때는 샵 white라고 우리가 표기를 해야 되고, 그 샵 white는 여기에 있는 이름을 이렇게 정해줬습니다. 어, 에이치 포 아이디는 white라고 장미 부분을 이름을 정해줬고, 우리는 그 이름을 어, 링크를 걸 때, 이름으로 링크 걸 때 샵 이름으로 해서 링크를 어, 걸게 됩니다. 그래서 어, red 점 html도 어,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꼼꼼하게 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거를 오늘 최종 제출하는 게 과제입니다. 아, 다음 페이지. 어, 요 내용들은 어, 선생님이 어, 지금 어, 피디에프 파일로 해서 보내줄 거니까 그걸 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내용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어, 같은 페이지에서 어, 링크를 걸 때, 어, 요 샵 top 그리고 이 얘가 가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는 어디 있었죠? 예, 여기에 있었습니다. 어, ID, name은 top이라고 이름을 줬었습니다. 어, 여기. 그래서 top 버튼에 대한 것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blue 점 html, blue 점 html에서 index 점 html을 링크를 걸고 싶을 때, 어, 우리가 어, root 폴더 올라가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점점 슬래시 index 점 html 상위 폴로, 폴더로 올라갈 때, 또 blue 점 html 어, blue 점 에이치티엠엘이 이제 이렇게 어, 연결이 되면 됩니다. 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이미지 넣은 거, 어, 이 이미지 넣은 것도 확인해야 됩니다. 자, 어, 이 blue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어, 우리 어, pine 소나무 이미지를 가지고 올 때, 자, blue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어, 이미지, 어, 이미지를 가져오려면은 첫째 root 폴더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점점 슬래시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소나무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images 폴더와 트리 폴더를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images 슬래시 tree 슬래시 pine 점 제이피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상위로 한 번 올라갔고 다시 하위로 두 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점점 슬래시 폴더명 슬래시 폴더명 슬래시 파일명 이렇게 적어 주셔야지 명확하게 어, 코딩을 어, 이 경로를 찾아서 이미지가 어, 제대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어, blue 페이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lue 점 에이치티엠엘이 어, 홈으로 연결될 때는 어, 상위 폴더로 올라가다입니다. 그래서 어, 상위 폴더 올라갈 때는 점점 슬래시. 자, 그리고 blue 점 에이치티엠엘, yellow 점 에이치티엠엘을 만나러 갈 때는 어, 상위 폴더로 한번 올라가고 하위 폴더로 한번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상위로 올라갔다 내려갈 때는 점점 슬래시 폴더명 슬래시 파일명을 적어주면 됩니다. 어, 이렇게 우리가 어, 이미지 또한 다 어, 모두 한번 어, 확인해 봐야 됩니다. 어, 어, 이 어, blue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어, 소나무를 가지고 올 때는 어, 한번 폴더를 root 폴더로 어, blue 폴더를 벗어나고 다시 root에 와서 어, 하위 폴더로 두 번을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상위 폴더로 올라갔다 하위 폴더 images 폴더와 어, 트리 폴더를 지나서 어, 파일명을 쓰면은 어, 이 만나고자 하는 어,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장미도 또한 똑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blue 페이지뿐만 아니라 어, yellow 페이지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이미지 경로가 제대로 됐는지 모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약에 그 이미지 경로가 틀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경로를 틀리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점점 슬래시 점점 슬래시 flower 슬래시 rose 점 제이피지. 자, 그렇게 하고 우리 이미지는 alt라는 속성과 속성 값을 또 같이 씁니다. 어, 이 alt는 어, 이미지의 이름을 나타낼 때 쓰는 거고, 어, alt는 어, 이 이미지가 만약에 경로가 틀려서 안 보일 때 그 이미지 어, 이름을 나타내주고, 또 어, 시각 장애인들이 어, 이미지를 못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 알려주는 게 바로 alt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어, 장미라고 장미 그림 사진이라고 한번 어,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저장. 어, 그런데 이 경로가 틀렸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 연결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렇게 장미, 장미 부분이 어, 이렇게 이미지 표시가 되고 옆에 장미라고 어, 써져 있죠. 자, 얘를 우리 관리자 도구로 통해서 한번 봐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어디 넣었죠? 장미. 요 부분에 보면은 어, 이렇게 보이죠? 어, 점점 슬래시 점점 슬래시 flower 슬래시 rose 점 제이피지 이렇게 됐을 때 어, 이 이미지는 어, 볼 수가 없고 어, 대신 alt 장, 장미 사진이라는 설명글이 쓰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경로를 잘못 쓰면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를 볼 수 없다는 거, 예, 꼭 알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각 페이지별로 모든 이미지 경로에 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어, 장미들, 어, rose, rose underbar 공일, rose underbar 공이, rose underbar 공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점점 슬래시 images 슬래시 flower 슬래시 rose underbar 공삼 점 제이피지 이 경로가 명확히 나와야지 어, 이미지가 보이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어, X 표시가 나죠. 예.
자, red, red 페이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Red 페이지에 있는 어, 이미지들 아까 좀 전에 살펴봤죠. 자, index 점 html을 살펴보면 index 점 html에서 어, 이 rose와 pine 어, 이미지를 갖고 오려면은, 자, 어, 우리 red, yellow, blue와 다르게 얘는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root 폴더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하위 폴더로 두 번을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 하위 폴더 images 폴더와 트리 폴더 그리고 어, 이미지명, 파일명 어, 이렇게 해서 어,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어, 첫 페이지부터 어, index 점 html부터 각 페이지 모두 점검을 해가지고 최종 어, 올릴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게 어, 내 컴퓨터, 내 root 폴더에서 잘 작동이 돼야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웹 호스팅을 할 거고, 어, 또 그 웹 호스팅한 어, 웹 서버에 에프티피를 이용해서 이렇게 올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링크 또 어, 이미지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미지 경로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다 정리해 주시고, 또 마찬가지로 어, meta tag character set을 어, 다 어, 일일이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상으로 어, 이번 시간까지 해서 우리가 경로에 대한 개념, 그리고 그 경로를 통해서 정보들을 링크를 걸 수 있다는 거, 어, 이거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어, 이게 어, 처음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링크는 어, 어떻게 보면 에이치티엠엘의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이 에이치티엠엘뿐만 아니라 인터넷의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 인터넷이 가능한 어, 이유가 바로 이 링크 기능 때문이라고 어, 거듭 강조하면서 어, 육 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